한국 천만영화 스물세 가지. 명량. 역사적 사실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스펙터클한 전투 장면과 드라마를 통해 관객들에게 굉장한 인상을 남기며 상업적으로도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극한직업. 마약 조직을 체포하기 위해 치킨집으로 잠복을 하게 되고 우연치 않게 그들의 왕갈비 통닭이 대박을 터뜨리며 일어나는 코믹한 이야기가 특징입니다. 신과 함께 죄와 벌. 주인공이 사망 후 사후 세계로 들어가게 되어 사십구 일 동안 칠 번의 재판을 받으며 자신의 삶과 죄악에 대해 돌아보게 됩니다. 이를 통해 삶과 죽음에 대해 생각해보게 됩니다. 국제시장. 육이오 전쟁, 흥남 철수작전부터 파독광부 베트남 전쟁, 이산가족 찾기 등 격변기를 홀로 죄다 몸소 겪으며 이겨낸 산업화 세대들을 조명한 영화입니다. 베테랑. 베테랑 광역수사대 브이에스 유아독존 재벌 삼 세 폭발적인 대결로 절정을 이룹니다. 극적인 액션과 긴장감 넘치는 스토리로 많은 관람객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서울의 봄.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에 발발한 십이 십이 군사 반란을 주요 소재로 합니다. 배우들의 실감나는 연기가 몰입을 돕습니다. 괴물. 감독의 오리지널리티가 돋보이는 작품으로 자유롭게 클리셰를 변주하는 연출 능력이 탁월하다는 평가를 받는다. 도둑들. 장르는 범죄물. 이천십이 년 칠월 이십오일 개봉했습니다. 순간순간 배신이 판을 치고 등장인물들의 성격과 독특한 관계가 특징입니다. 칠 번 방의 선물. 딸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이 주제로 리얼리티보다는 동화 같고 이상적인 분위기를 추구하는 작품이다. 칠십이 년 춘천 강간살인 조작 사건이 모티브로 보입니다. 암살. 일제강점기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암살 작전을 소재로 한 영화로 천구백삼십이 년 삼월에 실제로 진행되었던 조선 총독의 암살 작전이 모티브입니다. 범죄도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팔일에 개봉한 한국 영화로 범죄도시 시리즈 이 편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발발 이후 첫 천만 영화의 타이틀을 얻었습니다. 광해 왕이 된 남자. 광해군 칠 세기 당시 실존 인물을 빌려와 승정원 일기에서 지워진 십오 일간의 빈 시간 사이에 광해군으로 위장한 대역이 조선을 다스렸다고 가정한 픽션 영화입니다. 왕의 남자. 조선 연산군이 집권하던 시대의 광대들을 주인공으로 하며 광대들과 연산군의 열망을 비극적이고 아름답게 다뤘습니다. 신과 함께 인과 연. 전편과 이어지는 김자홍의 동생 수홍의 재판이 주 스토리로 보이지만 허춘삼 집의 가택신과의 대립, 그리고 삼 차사의 과거를 중점으로 다룹니다. 택시운전사. 오일팔 민주화 운동의 진실을 세계에 알린 독일인 기자 위르겐 힌츠페터와 그와 함께 한 택시운전사 김사복의 이야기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주제로 재구성한 영화입니다. 태극기 휘날리며 흥행과 비평 모두 대성공을 거둔 몇 안 되는 한국 영화 중에 하나이고 한국 전쟁 영화의 롤모델로 인식될 정도입니다. 이 작품 이후로 개봉하는 한국 전쟁 영화들은 모두 태극기 휘날리며와 비교됩니다. 부산행. 아비규환 속의 부산행 케이티엑스에서 벌어지는 이야기.
한국 최초의 좀비 블록버스터로 다른 나라에서도 호평을 받으며 세계적인 수작 좀비물의 반열에 올라섰다. 해운대. 잘 배분된 인물 스토리와 사람들의 진솔한 인생사, 그리고 몇몇 배우들의 발군의 코믹 연기로 헐리우드의 영웅적인 재난 영화를 벗어나 한국적인 인간 냄새나는 재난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변호인. 천구백팔십 년대 부산광역시에서 활동했던 한 인권 변호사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법무법인 부산 소속이던 노무현 전 대통령과 그가 변호했던 불임 사건에서 모티브를 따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미도. 역사에서 지워지고 숨겨진 육팔사 부대와 실미도 사건을 재구성하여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천사 년 이월 십구일 역대 한국 개봉 영화 최초로 천만 관객을 기록한 영화 타이틀을 쥐었습니다. 범죄도시 삼. 연속적인 리듬감 있는 공격신으로 전작들보다 더 발전된 액션 연출이 돋보이며 액션이 주인 영화인 만큼 계속해서 액션이 발전하고 스타일의 변화를 주는 것은 시리즈의 매우 큰 장점이라는 평가입니다. 기생충. 상류층과 하류층 두 가족의 만남을 다룬 대한민국의 사회고발물 성향의 블랙 코미디 영화로 대한민국 영화계 역사상 가장 큰 족적을 남기며 아시아를 넘어 세계적으로도 문화를 뛰어넘은 공감을 이끌어낸 대작으로 평가받습니다. 파묘. 수상한 묘를 이장한 풍수사와 장의사, 무속인들에게 벌어지는 기이한 사건을 담은 오컬트 미스터리 장르로 민족의 역사를 풍수지리와 함께 잘 연결했다는 점, 높은 긴장감, 흥미진진한 연출이 눈에 띕니다. 총 이십삼 편의 한국 천만 영화들을 소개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화들이 많이 나오기를 바랍니다.